수행을 하다가 이제 알아챈 것이 제가 그 생각을 이제 탐닉하고 가지고 노는 습관이 아주 오래되었다는 것을 이제 알아채게 되었는데요. 이제 평상시에도 그렇고 이제 걷기 수행이나 이런 거 할 때도 그렇고 생각이 제어가 되지 않고 내 말을 듣지 않고 막 계속 일어나고 막 이런 것이 아주 고질적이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것도 유익하지 않고 뭐 이어지는 생각도 아니고 결론도 쉽게 뭐 없는 그런 생각들을 막 하고 있는 저를 이제 알게 됐는데요. 이렇게 생각을 이제 법답게 할 수 있게 견해를 전환할 수 있는 방법이나 그런 게 있는지 여쭙고 싶습니다.
일단 보살님께서 그 이제 그렇게 생각을 즐기는 그 마음, 이제 뭔가 생각에 탐닉하고 하는 그렇게 이제 흘러가는 여러 가지 형태의 마음 상태가 있잖아요. 그거는 이제 그러면 뭐를 기반으로 해서 일어난다고 우리가 이제 정확히 볼 수 있어요.
감각적
예, 그렇죠. 감각적 욕망이죠. 그죠? 장애로 보면은. 그러니까 생각이라는 것을 내가 이제 원하는 대상을 즐기는 거거든요. 그것도 뭐 생각도 하나의 대상이잖아요. 그래서 그 생각하는 것도 일종의 이제 정신적으로 경험했던 것들에 대해서 계속 이걸 돌이키면서 그걸 내가 계속 그거에 대해서 이제 생각하고 이런 거를 그것이 재미있고 또 습관적으로 그렇게 즐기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 본질은 이제 감각적 욕망의 한 형태라고 봐야 되거든요. 이런 생각이 일어나면 일단 이건 욕망을 기반으로 한 생각이다. 이렇게 이제 이 생각의 정체를 명확히 파악을 해야 되고, 그리고 이제 이 생각을 이렇게 계속 즐기는 거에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런 이제 욕망의 이면에는 그 어리석음이 있다 그랬잖아요. 불교적으로 보면. 그러면 그 생각을 즐기는 그 이면에는 어떤 어리석음이 보통 있느냐 하면, 이런 생각을 즐기는 것이 이제 어떤 유익, 행복하다고 생각하는, 뭔가 이것이 재미고 즐거움이고 행복이다 생각하는 그런 어리석음이 좀 숨어 있어요. 그리고 또 내가 생각을 통해서 뭔가 세상을 바꾸거나 뭔가 통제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그런 것도 좀 숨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이, 근데 현실은 그렇지 못하고 이 생각하는 것이 그냥 무분별하게 하는 생각은 사실 킬타임이라 그래서 그 생각을 시간을 보내고 즐기는 건 있지만 그게 큰 뭐 이익이라든가 우리가 지혜를 성장시켜 준다든가 이런 거는 아니잖아요. 그죠? 그리고 또 내가 생각한 대로 세상이 내가 이렇게 뭔가 만들어지는 것도 아니거든요. 보통은 내가 원하는 생각대로 세상이 굴러가지질 않아요. 내가 보살님도 많이 경험해보면 아실 거예요. 그죠?
그래서 그런 거를 이제 잘 보면은, 그럼 여기서는 어떤 어리석음이 숨어 있냐면, 이 생각을 즐기는 속에는 생각을 하는 것이 행복이라고 하는 것과 생각을 통해서 뭔가 내가 원하는 대로 뭔가 이루어질 수 있다고 생각하는 그런 어리석음이 숨어 있는 거잖아요. 그럼 이런 경우는 이 생각하는 것 자체가 바르게 생각하는 거는 행복이고, 이거는 유익한 거지만, 이제 쓸데없는 생각들을 이어가는 것은 별로 유익하지도 않고 해롭다라는 거에 대한 통찰이 일단 필요할 거고, 그러니까 이게 생각을 하는 것이 단순히 행복이 아니라 괴로움이라는 거, 이런 거에 대한 이해, 그러니까 그건 고에 대한 통찰이겠죠. 그리고 또 이 생각으로 인해서 내가 뭔가를 통제하려고 하는 것도 불가능하다. 왜냐하면 이 세상은 이제 내가 마음대로 통제할 수 없는 성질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무아에 대한 통찰, 이런 걸 하면은 이 욕망을 일으키는 그 기반이 좀 무너지는 게 있거든요. 내가 왜 이렇게 아무 이익도 없고 내 마음대로 될 수 없는 걸 내 마음대로 하려고 하고, 또 행복이 아닌 것을 괴로움인 걸 행복이라고 내가 붙들고 있는 이 어리석게 이렇게 붙들고 있구나 하는 걸 알면, 그 이제 그런 지혜가 작용하면 그래도 욕망이 점점 그 욕망의 그 힘이 점점 빠지게 돼요. 그걸 이제 탐욕이 빛발한다고 하는데, 처음에는 또 사라졌다가 또 일어나고 사라졌다 또 일어나고 하지만 갈수록 힘이 점점 빠지는 거죠. 그런 시간을 거치다 보면 이제 그런 딱 필요할 때만 생각하고 필요 없을 때는 이제 생각을 멈추고 하는 그런 힘이 좀 생겨요. 그래서 그런 연습을 하시다 보면 그건 좋아질 겁니다. 근데 대부분의 이제 세속에서 우리가 이런 수행을 모르는 사람들은 대부분 다 이제 생각을 즐기는 것이 다들 그 습관이 돼 있고, 그것이 뭐 문제가 된다고 배워본 적도 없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게 이제 되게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건데, 부처님께서는 그거를 두 가지 형태로 말씀하셨거든요. 바른 사유가 있고 그릇된 사유가 있다. 그러니까 생각을 해서 우리에게 유익한 것이 있는가 하면 생각을 함으로써 오히려 더 나빠지는 것도 있다. 그러니까 바른 사유는 이제 하는 것이 바람직하고 하지만 그릇된 사유는 이제 해서는 별로 우리가 통찰지에도 도움되지 않고 우리 마음을 어지럽게 하고 해롭게 한다. 그래서 이거는 버려야 될 대상이고, 유익한 생각이라 할지라도 너무 지나치게 하게 되면 그것도 또 마음을 어지럽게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유익한 생각도 이게 이제 아무래도 생각이 자꾸 진행이 되다 보면 자꾸 때가 묻기 쉽거든요, 이게.
뭐 욕망이 달라붙거나 이러기가 쉬우니까 그런 경우도 꼭 필요할 때만 딱 생각하고 멈추는, 이것도 약간의 이제 훈련의 과정이 좀 필요한 거죠. 이런 거 없이 이제 갑자기 막 내가 생각을 좀 이렇게 제어하려고 하면 잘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거 방향성을 정확히 알고 이제 그런 방향으로 꾸준히 노력하다 보면 이게 이제 점차적으로 바뀌게 될 겁니다.
말씀 들어보니까 제일 심하게 이렇게 작용을 했던 것이 이제 통제욕하고 무아에 대한 것을 이제 모르니까 통제욕하고 고에 대해서 이렇게 고라로는 생각을 못하고 쾌락이라고 생각을 했던 부분이 지대하게 많은 것 같습니다.
그렇죠. 제일
일반적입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이제 수행을 이제 하다 보니까 중간에 어떤 이제 <clears throat> 작용들이 올라와서 잠깐 생각을 해서 잠깐, 그러니까 어떤 오장애 중에 어떤 건지 잠깐 생각을 하고 돌아오라는 말씀으로 이제 계속 그렇게 했었는데, 어떤 것은 되게 큰 사안이 걸려 있어서 이거를 조금 더 진행해 볼까 이렇게 하다가 보니까 또 그거를 결정하려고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밖에 나가서 직장을 옮겨야 된다는 둥, 아니면 어떤 사람하고 어떤 관계가 있었는데 이게 이제 고통이니까 이거를 관계를 완전 단절시켜야 되나, 아니면은 더 가서 더 잘해야 되나, 이런 이제 큰 결정들에 대해서 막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여쭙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호흡 수행하는 중에는 그거를 이제 일단은 어떤 생각이 움직이는 정도만 알아차리고 이제 호흡으로 돌아오면서 좀 생각을 너무 이렇게 막 여기서 이제 호흡 수행하는 도중에부터 계속 이거를 이제 뭐다 뭐다 알아차리려고 뭔가 분석하려고 하다 보면 이제 마음이 좀 어지러워지는 경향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일단은 그 무슨 생각이 움직이는가만 알아차리고 다시 호흡으로 돌아오면서 이게 주로 그렇게 하시고, 이제 좌선이 끝나고 나서 이제 내가 이제 한번 반조할 때 내가 이번 시간에 수행할 때 호흡 수행을 할 때 이런 생각들이 많이 움직였는데 이 생각의 정체는 뭔지, 그것도 어떻게 보면 미래에 대한 계획이나 뭐 이런 거잖아요.
음. 음.
어떻게 해야 되겠다, 이걸 어찌 해야 되겠다, 이런 이제 그런 생각들인데, 그거는 이제 좌선이 끝나고 나서 반조를 하면서 그 생각의 정체가 이 욕망을 기반으로 한 건, 대체로 미래에 대한 계획이나 이런 것도 대부분 뭐 하고 싶은 자기가 원하는 대로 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들이 기본적으로 깔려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들이 이게 이것도 우리가 말은 되게 간단하게 감각적 욕망이라고 하지만 그게 실제 우리 수행 과정에서 나타나는 형태는 굉장히 다양하거든요.
그 다양한 현상들을 보면서 아, 나한테 이런 형태로 욕망이 분출되고 있구나 하는 거를 보면서 이제 아, 이게 이제 욕망의 형태다 하는 걸 간단히 또 정리도 해보고, 구체적으로 이 욕망이 드러나는 형태를 우리가 관찰하고 알아가는 과정도 있거든요. 그렇게 해서 이게 아, 욕망이다 그러면 이제 이 욕망의 저변에 어떤 내가 뭐 어리석음이 있는지, 보통은 보면 사람들이 생각을 통해서 자기가 원하는 대로 뭔가 세상을 바꾸고 싶고 내가 원하는 대로 되고 싶어하는 이런 것들이 되게 많아요. 통제 욕구 같은 게 되게 많습니다. 그것도 이제 아까 말했던 무아에 대한 어리석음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그런 걸 변화시키는 것 자체가 잘못된 게 아니라 앉아서 그런 생각으로 바꿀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그죠? 그냥 그런 거는 그때 닥쳐서 한다거나 어떤 상황에 구체화됐을 때 생각을 해도 되는데, 너무 미리 모든 걸 다 생각해 놓고 어떤 걸 해봐야 사실은 막상 그 상황에 닥치면 또 주변 상황이 막 달라져 있고 이러면 그 내가 생각한 대로 잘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수행하는 도중에는 그런 생각을 일시적이지만 다 내려놓고 그 생각을 가라앉히는 방향으로 한 다음에 마음이 일단 가라앉고 나서 이제 되게 고요한 상태에서 다시 판단해 보면 되게 명확해질 때가 있거든요. 보통 우리가 판단을 할 때 사람들은 생각을 많이 해야 좋은 판단을 한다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네.
근데 대체로 보면은 생각이 너무 많아서 판단이 안 되는 경우가 훨씬 많아요. 생각이 많다 보면은 이 생각하다 보면 또 그거에 반대 생각도 들고 계속 이래갖고 이 생각의 덫에, 생각의 틀에 갇혀갖고 오히려 판단이 안 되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오히려 생각을 놓고 나서 모든 변수를 좀 단순화시켜, 생각이 이제 좀 가라앉으면 되게 단순화되거든요. 뭐가 제일 중요하고 뭐가 좀 1차적이고 뭐가 2차, 3차 좀 서번지 이런 거를 딱 구분이 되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제일 중요한 그 핵심적인 고리를 딱 잡고 들어가면 되게 판단이 쉬운데, 그렇지 않고 막 정보가 너무 많아버리면 오히려 더 막 머릿속이 복잡하고 판단도 안 되고 그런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수행하시는 도중에는 생각을 좀 가라앉히는데 좀 주력을 해야지, 오히려 그게 더 좋은 판단이나 더 좋은 지혜를 위한 어떻게 보면 한 과정이라고도, 이것도 지혜를 닦는 과정이라고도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수행하시는 도중에는 그런 생각이 일어나면 그냥 무슨 생각인지 말고 좀 내려놓고 다시 호흡으로 돌아와서 마음을 좀 고요하게 하고 삼매를 닦는데 좀 주력하시고, 끝나고 나서 그 반조할 때 그런 걸 주로 하시는 게 좋고요. 또 이제 이렇게 해서 반조하는 힘이 좀 생기고 나면은 또 어떤 게 있느냐 하면, 우리가 어떤 사실에 대해서 충분히 파악하고 나면 나중에 이거 생각 안 해도 바로 직관적으로 처리할 수 있거든요. 우리 마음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처음에는 좀 이래 생각도 해보고 이래 하지만 그게 되게 다양한 정보가 쌓여서 지혜가 생기고 나면 그 다음에는 딱 그냥 바로 그냥 생각 별로 하지 않고도 판단할 수 있는 힘이 생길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직관지와 이런 반조지라고 하는 게, 직관지는 항상 직관지고 반조는 항상 반조가 아니라 서로 상호작용을 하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수행 끝나고 나야 반조가 돼도 나중에는 이런 생각이 딱 움직이면, 아, 또 이거 욕망을 부리고 있구나, 또 욕심 부리고 있구나, 또는 화내고 있구나, 이런 게 즉시 즉시 파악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이제 수행하실 때는 호흡 수행하는 그 적어도 이제 좌선할 때는 좀 더 삼매 닦는데 조금 더 주력하는 게 좋습니다. 일상생활에서 또 우리가 좀 마음을 딱 열어놓고 자연스럽게 또 자기 마음 관찰하는 수행을 하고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제 호흡 수행할 때만이라도 조금 더 이제 그 삼매를, 바른 삼매를 개발하는데 좀 더 주력하는 게 오히려 바람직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 질문을 이제 듣고 보니 첫 번째 했던 질문하고 같이 또 통제 욕구를 막 부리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예, 보통 이제 사람들이 잘 부지불식간에 자기가 잘 몰라요. 근데 나라는 개념이 대부분은 무의식적으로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그 나라는 그 개념이 있으면 내가 원하는 대로 뭔가 세상을 통제하고 싶고 내가 원하는 대로 되기를 원하는 이런 마음들이 기본적으로 깔리게 됩니다. 뭐 주변도 내가 원하는 대로 됐으면 좋겠고, 내가 누구한테 말해도 이 말이 다른 사람이 내 말을 들었으면 좋겠고, 막 이런 식으로 계속 그 내가 주체가 돼서 뭔가를 변화시키고 뭔가를 통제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들이, 그게 자아의식 같은 거거든요. 근데 이거를 이제 정확히 보고 이걸 내려놓는 게 참 쉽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조건이라는 거에 대한 이해가 분명해지고 무아에 대한 지혜가 내가 할 수 있는 게 되게 부분적이고 변하기 마련인 것을 내가 마음대로 통제할 수 없다는 거. 그냥 내가 할 수 있는 선에서 하고 나머지는 또 이제 조건에 이 변화에 맡겨야 되는데 내가 그걸 전적으로 다 통제하려고 하면 그 자체가 되게 힘들거든요. 왜냐하면 그 뜻대로 안 되니까 자꾸 짜증도 나고 그러니까 더 힘들어지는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